안녕하세요. 서울시 서북 보조기기 센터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서북 보조기기 센터에 새롭게 마련된 스마트홈 체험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시 서북 보조기기 센터의 스마트홈 체험관은 아이오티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이오티는 사물 인터넷이라는 뜻으로 사람과 사람 간의 통신을 넘어 사물의 아이피 주소를 부여하고 사람과 사물 혹은 사물과 사물 간의 통신을 이끌어내는 기술을 말합니다. 서북센터의 스마트홈 체험실은 이러한 사물 인터넷을 이용자분들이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입니다. 스마트홈 체험실의 다양한 기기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전동 블라인드, 전동 커튼, 전동 침대입니다. 원격 제어 및 음성 명령으로 열고 닫기가 가능합니다. 무드등과 스타라이트는 취침 시 약한 불빛과 별빛을 비춰주는 기기입니다. 스마트 온습도계는 실내 공간의 온도와 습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가스 감지 센서는 가스에 노출될 시 앱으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며 칠십 데시벨 이상의 경고 알림이 울려 신속한 초기 대응을 도와줍니다. 화재 감지 센서는 소량의 연기 및 육십오 도 이상의 온도를 감지하며 앱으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화재 감지 시 팔십오 데시벨 이상의 경고 알림이 울려 신속한 초기 대응을 도와줍니다. 홈카메라는 움직임을 감지하여 에이아이 모션을 추적합니다. 외부의 침입이나 보안 시스템 용도로 사용하는 기기입니다. 스마트 사이렌은 침입 등 비상 상황 발생 시 경보음이 울리는 기기입니다. 누수 감지 센서는 누수 및 침수 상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어 피해를 막아주는 기기입니다. 스마트 허브 에어는 다양한 헤이홈 스마트 기기를 무선 인터넷을 통해 연결하고 신호를 전달해주는 기기입니다. 스마트 리모컨 허브는 앱 등의 원격 제어 명령을 허브가 받아서 다시 가전기기로 전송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스마트 온습도 센서는 온습도 변화를 실시간으로 기록하여 확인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푸시 알람을 통해 현재의 온도와 습도 변화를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푸시봇은 원격 제어로 스위치를 끌 수 없는 물리적 스위치를 꺼주는 기기입니다. 스마트 모션 센서는 원하는 위치에 설치하여 움직임이 감지되면 푸시 알람으로 알려주는 기기입니다. 릴레이 컨트롤러는 다양한 전자기기 및 스위치가 없는 전자기기의 전원을 원격으로 차단해주는 기기입니다. 플러그 미니는 원격으로 플러그의 전원을 차단해주며 전원을 연결해주는 시간을 원격으로 설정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인공지능 반려로봇 다솜은 건강 취약 계층을 위한 인공지능 돌봄 로봇으로 감성대화, 건강관리, 응급호출, 보호자 연동 서비스 등 사용자와 보호자를 위한 맞춤 서비스 기기입니다. 이어서 스마트홈 체험실 아이오티 및 인공지능 돌봄 로봇 다솜 조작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헤이 구글, 전동 커튼 열어줘.
네, 알겠습니다. 전동 커튼이 열린 정도를 백 퍼센트로 맞춥니다.
헤이 구글, 전동 커튼 닫아줘.
알겠습니다. 전동 커튼 지금 닫습니다.
헤이 구글, 블라인드 삼 번 내려줘.
알겠습니다. 블라인드 삼 번 지금 닫습니다.
헤이 구글, 블라인드 삼 번 열어줘.
네, 알겠습니다. 블라인드 삼 번이 열린 정도를 백 퍼센트로 맞춥니다.
다솜아, 지금 몇 시야? 현재 시간은 오후 네 시 십팔 분이에요. 다솜아, 상암동 날씨 알려줘. 상암동의 날씨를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햇살이 좋고 화창한 날이에요. 현재 기온은 이십이 도이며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 최저 기온은 십 도입니다. 일교차가 많이 나는 날이에요.
이상으로 서울시 서북보조기기센터 스마트홈 체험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